세상의 모든 지식 언더스탠딩.
네, 자 이번에는 우리가 잊고 있었던 둔촌주공. 야,
여러분 둔촌주공 이제 다 입주 마치고 다 잘 살고 있는 것 같죠?
네, 아닙니다. 여기 또 <laughs> 큰일이 났답니다.
큰일이 또 났답니다. 어떡하면 좋아.
제가 네, 둔촌주공 우리 할 때마다 제 아는 분이 둔촌주공 주민이 있어요.
네.
아, 제발 좀 그만해. <laughs> 막 이러시던데.
아, 근데 좋긴 좋더라.
좋죠.
난 가봤거든?
둔촌주공. 네, 좋아요. 아, 나 정말 거기 했으면 됐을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진짜, 아니, 내가 정말 12억에 사라고 했더니 지금 20 몇 억이야, 지금.
미치겠어. 근데 둔촌주공에 야, 양파 껍질처럼 또 좀 희한한 일이 일어나서 장순원 기자님이
오랜만에 둔촌주공에 출동했습니다. 둔촌 장순원 기자님, 어서 오십시오.
출동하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둔촌주공 대체
네.
무슨 일이 또 벌어졌습니까?
뭡니까 이번엔? <laughs> 대체 진짜.
네, 지금 둔촌주공 한참 입주가 마무리될 시점이라서 뭐 이제 별 그게 없을 것 같은데 화면 잠깐만 보여주시면 요즘에 이런 기사들이 좀 나왔어요.
네.
뭐 가압류 신청한다, 상가 갈등이 있다, 뭐 이런 기사들이 나와서 대체 이게 무슨 일인가 좀 알아봤어요.
저 뭐예요? 저 뭡니까? 예.
이게 지금 알아봤더니 둔촌주공 조합이 오는 22일 날 임시총회를 연다고 합니다. 임시총회를 열어서 이 상가의 대표단체라는 게 있는데 그 상가의 대표단체를 교체를 한다고 해요.
상가의 대표단체를 교체한다.
그러니까 상가조합원이 지금 291명인데 현재 이제 상가협의회라는 대표단체가 있고 여기 이제 3분의 1 정도가 가입해 있고 이제 우리 상가협의회라고 해서 일종의 이제 비대위 같은 곳이 이제 새로 이제 자기네들이 뭐 일종의 야당인데 자기네들이 이제 대표 단체가 되겠다.
예. 야당이다.
요런 안건을 갖고 이제 투표를 진행하게 될 겁니다.
예.
22일 날.
근데 그게 왜 문제예요?
이제 그랬더니 그 둔촌주공의 상가 재건축 관리사, 보통 PM이라고 하는데 PM사 계약을 상가조합하고 PM 계약을 맺은 리츠인홀딩스라는 회사가 있어요.
그럴 수도 있지. 예.
이 회사가 그렇게 상가 대표단체를 바꾸면 우리가 조합을 상대로 소송을 해서 조합 자산을 가압류할 수 있다. 이런 예고이면서 경고의 어떤 통지서를 발송을 하면서 조합원들하고 일반 분양자들 거의 12,000세대 분들이 혹시 이거 우리 소유권 이전 등기가 힘들어지는 거 아니야?
예?
라는 약간의 불안을 느끼고 계신 그런 상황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가 협의회, 그러니까 상가 조합하고 계약한 어떤 회사가 있나요?
네.
PM이라고 해서 여기에서 이제 개발을 너희들이 대신해 주세요.
네.
우리는 잘 모르겠어요.
네, 네. 예.
라고 개발을 맡긴 전문 업체가 있는데 그 업체가 조합이 만약 바뀌면, 야당으로 바뀌면 내가 둔촌주공 전체를 대상으로 해서 다 가압류를 신청하겠다.
네. 네. 그렇죠. 조합 자산에 대해서 가압류를 신청하겠다.
그게 어떻게 가능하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단 이게 이제 그냥 야당 여당이 바뀌는 게 아니라 이제 아까 말씀드린 우리 상가협의회, 줄여서 우상협이라고 하는데 이분들이 조합 총회를 열어서 우리를 대표단체로 이제 바꿔주면 조합 분양 수익금 가운데 180억 원을 조합에 이제 기부를 하겠다.
예. 바꿔주시오. 예.
그런 공약을 냈어요. 이 공약 때문에 사실은 이 PM사가 그 전체 조합 자산에 대해서 뭐 가압류를 걸 수 있다 이렇게 이제 압박을 하고 있는 건데, 그거를 이제 설명을 드리려면 이제 이 계약 구조를 좀 설명을 해드려야 돼요.
예.
PM하고 그 상가 조합원들하고.
예.
그 아까 말씀드렸던 리츠인 홀딩스라는 게 기업이 2012년에 상가 조합하고 PM 계약을 했어요.
이건 우리가 투자하는 리츠가 아니죠?
그냥 회사 이름이.
회사 이름에 우연히 리츠가 들어간 회사.
맞습니다.
리츠 앤 홀딩스.
네.
네.
인홀딩스.
상가 조합원들과 PM 계약을 했다고 할 때 PM이 뭡니까?
이게 이제 개발 사업을 종합 관리하는 회사를 말하는데 주로 이제 뭐 계약이라든지 설계 관리, 분양 대행 업무 같은 걸 합니다.
상가 조합원 니들은 상가 소유한 거 말고는 이 재건축은 잘 모르니까 우리가 컨설팅 해줄게.
네. 맞습니다. 그런 거하고 분양 대행을 주로 하는데
우리가 재건축할 때 우리가 다 알아서 할게.
뭐 그런 일을 하면서 대가로 이제 사업 수수료를 받는데
예.
예.
이 리츠인 홀딩스하고 이 상가 둔촌주공 상가하고 계약은 조금 독특한 게 이 PM 회사의 리츠인 홀딩스가 조합원들에게 무상 지분율 190%를 보장해주고, 그러니까 즉 조합원들이 만약에 그 전에 분양 면적으로 10평 있으면
예. 상가 10평 있었던 사람은
새로운 상가 분양 면적으로 19평짜리 상가를 주겠다.
예.
그걸 보장해주겠다고 하고 이제 나머지 이제 그 상가를 지어서 분양 수익이 생기면 본인들이 그걸 다 먹고 손실이 나도 그걸 자기네 돈으로 채우고 라는 계약을 했어요.
예. 아. 하여튼 무조건 190%는 약속하마.
네.
아, 나머지는 내가 먹을게.
그러니까 분양이 잘 되면 PM사가 분양 수익을 가져가는 구조인 거죠.
아, 밑에 조합원들은 그냥 어느 정도 실링까지만 먹고.
네. 그래서 이제 PM사 입장에서는 이제 3월 말 이후에 이제 조합이 분양 수익에 대해서 정산을 해서 만약에 남는 게 있으면 그 본인들한테 이제 줘야 되는 그런 상황인 거죠.
그럴 수 있죠, 뭐. 네. 그렇습니다. 예.
계약에 따르면. 그런데 이제 본인들의 분양 수익 중에 180억 원을 조합에 기부금으로 준다고 하니 이분들 입장에서는 왜 내 돈, 분양 수익이 생기면 내 돈인데 그걸 왜 조합에 줘?
아. 내가 받을 돈인데.
라고 하면서 이제 만약 그런 일이 실제로 벌어진다면 그 실제로 총회가 열려서 아까 말씀드린 우리 상가협의회라는 곳이 이제 상가 대표단체가 되고 그로 인해서 180억 원의 상가 정산금이 수익금이 그 조합에 기부가 된다고 하는 절차가 진행된다면 우리는 참지 않겠다. 그 조합을 상대로 그 조합 명의의 신탁, 그러니까 조합 명의의 이제 부동산 전체하고 조합 자금 계좌를 압류하고 그런 걸 하겠다라고 이제 예고를 한 거죠.
아니 잠깐. 그걸 다시 한번 설명해 주세요.
우리 상가협의회라는 건 이제 상가 조합원들이에요. 상가 조합원들인데 이분들의 주장은 이제 PM사가 남는 게 있으면 가져가는 게 맞지. 그 계약은 인정. 근데 우리가 좀 찬찬히 뜯어봤더니 최소 880억 가량의 우리 돈을 니네가 우리한테 부당하게 떠넘겼다. 우리의 부담이 커지면 그게 곧 니네의 수익이 되지 않냐.
아, 계산을 잘못했다. 니들이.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럼 계산 다시 하라고 하지 왜 바꾸려고 해요? 펌을?
아, 그렇죠.
컨설팅을? 예.
그게 이제 그건 거예요.
예. 그 야당이니까 야당.
컨설팅 펌을 바꾸는 게 아니라 이제 바꾸는 게 아니라 우리 상가협의회라는 곳이 이제 상가 대표단체가 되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러면 이제 상가 대표단체는 여기는 이제 독립정산제라고 해서 상가의 수익과 비용은 상가 사람들이 결정하게 되는데 그 물론 조합하고 협의를 해서 근데 조합하고 협의하는 당사자가 이제 상가 대표단체입니다.
예.
그러니까 정산할 때 우리가 계산 잘못된 게 있는 거를 바로 잡아서 이제 조합하고 논의를 해서 이제 정산할 때
오케이, 오케이.
아.
제대로 돌려준다.
내가 수정. 상가 조합원들 중에 일부가 우리 재산이 침해된 것 같으니
근데
맞습니다.
우상협이라는 걸 만들어서 저쪽 리츠 앤 홀딩스하고 우리가 협상을 좀 해볼래?
맞습니다.
다퉈볼래?
네.
그럼 하면 되지. 그걸 왜? 그럼 하면 되죠.
아니 근데 이제 여기서 <laughs> 아니 그거를
아, 이 프로니 때 지금 더 헷갈리잖아, 이게.
미안해.
<laughs> 예.
다투려면 이제 야당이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아, 원내 교섭단체여야 된다.
임의단체로는 그거를 다툴 수가 없고 상가의 정권을 잡아야지 여당이
우리가 상가에
알겠어요. 알겠어요.
돼야지 이제 다투게 되는데
이해했어.
알겠어요, 알겠어요.
그렇게 되지 않는다면 다툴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되려면 일단 총회를 열어서 본인들이 당선이 돼야 되잖아요.
예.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말씀해 주신 대로 이제 떡을 주신 거죠.
리츠앤 홀딩스가 나쁜 짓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저희가 상가의 대표가 된다면 저분들과 싸워서 여러분들 돈을 받아내겠습니다.
해주겠습니다. 궁금한 게 있습니다.
하는 거지.
네, 그렇습니다. 그겁니다.
장 기자, 궁금한 게 예를 들면 야당이 뭔가 좀 이상해.
네.
지금 상가조합이 뭔가 좀 뭘 이상하게 한 것 같아.
여당이 일을 잘 안 하는 것 같아.
여당이 일을 잘 안 한 것 같아. 내가 근데 뽑으려면 떡을 돌려야 되니까 제가 저를 뽑아주신다면 180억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근데 저를 좀 뽑아주세요 하는 거잖아요.
네, 네,
그런데 문제는 그렇게 그건 여당 야당 선거를 해서 바꿀 수도 있는 문제인데 왜 PM 회사인 그 리츠인 홀딩스라는 회사가
네, 네.
그래.
전체 조합, 상가도 아니고 전체 조합을 대상으로 해서 가압류를 어떻게 하냐는 거예요.
네.
불만을 제기할 수는 있지만 그건 내
그렇지.
그렇죠.
돈인데 왜 니들이 내 돈 갖고 그러니라고 주장할 수는 있지만
네.
그러니까.
무슨 권리로 가압류를 다 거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가도 아니고.
그렇지.
그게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상가의 내부의 분쟁인데,
그리고 우리가 대표를 뽑든 안 뽑든
그렇습니다.
네.
컨설팅 회사가 뭔데?
그렇죠. 원래는 그렇게 하던 게 맞는데
예.
예.
여기 같은 경우에 조금 독특한 배경이 있어요. 그 2022년에 둔촌주공이 공사가 중단됐지 않습니까?
이야. 네.
예.
그럴 때 이제 공사가 중단되고 시공사랑 조합이 이제 맞붙으면서 공사 중단이 그때 6개월 정도 됐어요.
그랬었죠.
근데 그 과정에서 이 상가의 PM 계약을 맺었던 그 리치인 홀딩스라는 곳도 그 기존의 상가 대표단체한테 계약 해지를 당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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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억울하게 본인들은 계약 해지를 당했다고 해서 본인들도 이제 유치권을 같이 썼어요.
어.
아, 거기 들어놓았어, 거기서.
어.
같이 들어 넣었어요.
예. 예.
음.
그런데 이제 시공사와 조합은 어찌어찌해서 합의를 해서 이제 공사를 이제 해야겠다 했는데 이 상가 대표단체하고 요 리치인 홀딩스만 계속 싸우는 거예요.
음. 재개하기로 했는데, 음. 음.
예.
근데 그 유치권이 풀리지 않으면 공사가 재개가
공사 재개가 안 되지.
진행 안 돼.
안 돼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조합이 갑자기 거기 원래는 상가 문제는 상가끼리 해야 되는데 거기
그것 때문에 공사 전체가 스톱될 상황이 오니까.
그렇죠. 그 개입을 하면서 어떻게 해줬냐면 여기 화면 잠깐 보여주시면 요 리치인 홀딩스하고 PM 계약을 한 거를 둔촌주공 조합이 합의서를 작성해서 이제 계약을 일종의 보증한 겁니다.
음. 음. 아, 상가 대표 단체가 나중에 딴소리 해도 둔촌주공 재건축 조합이 예끼놈 하고 너희들 편을 들어줄 것을 약속함.
맞습니다. 일종의 보증인이 된 거죠.
이야.
음.
그렇게 되니까 여기 아까 다시 돌아가면 그 180억 원의 이제 본인들의 수익금을 본인들이 받아야 되는데 우상협이라고 하는 단체가 이제 대표 단체가 돼서 그 180억 원을 저기다 준다는데 조합 니네는 그런 걸 왜 보고만 있으며
음. 180억이 누구 거라고 주장하는 거야? 누가?
당연히 상가 분양 정산을 해서 수익금이 생기면
네.
예.
리치인 홀딩스가 가져가는 돈이죠. 아까 말씀 야당인 이제 우상협에서는 이거 계산 잘못했어.
야당에서는. 예.
음.
우리가 한 880억 원 정도로 더 부담했다.
예.
근데 그 중에서 우리가 그걸 제대로 정산을 하고 그럼 880억 원을 되돌려 받을 거 아니니?
예. 그중에 180억을 띄어서.
그렇죠. 그 조합의 기부금으로 내겠다라는
떡값으로 주겠다.
네.
주장을 이제 우상협에서는 하고 있고, 근데 리치인 홀딩스는 그 돈 우리 돈인데 그걸 왜 니네가 주냐.
하니까. 아니, 우리 돈이면 880억 다툴 때 잘 싸우면 되지.
네.
우리가 이기면 180억을 주겠습니다라고 할 때 180억을 주기로 하든 190억을 주기로 하든 그거에 알아서 선거운동하는 건데 상대편이 왜 뭐라고 하냐는 거죠.
네. 네. 네.
리치인 홀딩스에서 니네가 앞으로 우리랑 그럼 한번 계산으로 붙어보겠다는 놈들이구나.
네.
그럼 한번 내가 제대로 계산해 줄게 라고 기다리면 되지.
네. 네.
야, 왜 니들은 180억을 준다고 뭐라고 뭐라고 하냐라고 이쪽이 얘기할
상가 분양 수익금의 중에서 180억 원을 조합에 준다는 건데 상가 분양 수익금이라는 거는 PM이 갖고 가야 될 돈이잖아요.
예.
예.
그렇죠.
네. 근데 내 돈을 조합의 기부금으로 낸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는 거고 PM 회사 입장에서는 그 조건을 받아들인 이제 둔촌주공 조합 그렇게 받아들여서 이제 그 뭐죠?
PM 회사 입장에서는. 아.
그 총회를 열고
둔촌주공 조합에서 어쨌든 총회를 열어서 여당 야당을 바꿔줘야 되니까 그걸 총회를 열어준다는 것 자체가 용인하는 것 자체가 PM은 그러니까 너희는 너희는 보증 서준 다음에 우리 돈을
네, 네, 네. 총회를 열어서 그걸 용인하게 되면 우리 수익을 침해한다고 생각하니까 PM은 그렇게 소송을 걸겠다는 거예요. 그렇죠. 우리 돈이 제대로 우리한테 오게끔 약속을 해줬는데 그게
아, 그러니까 옛날에 중간에 약속해준 그걸 약속을 어겼다는 소송이군요.
그렇죠.
그게 없었다면
그런 거네.
네.
우리가 조합을 열건 180억을 주건
상관없는데
네.
1,800억을 주건 그거는 자기들 얘기고 언제든지 계산서 보러 오세요.
그건 이제 자기들끼리 얘긴데, 예, 조합이 그 사이에 꼈죠.
이건 그럼 무조건 보증을 잘못 썼네. 조합이 그걸 왜 상가 문제에 보증을 서줘.
아, 근데 당시에는 그 보증, 일종의 보증을 설 수밖에 없었, 그렇죠.
안 쓰면 공사 진행이 안 되고.
공사 진행이 더 큰 사업에 지장을 끼칠 수 있었으니까 조합이 개입해서 일종의 보증을 서준 거죠.
아,
아,
궁금한 게 있습니다.
네.
아니 그러면 만약에 이제
네.
야,
지금 야당 상가 조합이 주장하는 바는 이거 뭔가 정산이 잘못해서 PM 회사가 좀 많이 먹었어 그런 뜻이잖아요.
네. 네.
아니 그런데 지금 재건축 다 끝나고 막 입주하고 거의 <laughs> 마무리된 국면인데 왜 이제 와서 그걸 주장할까요?
네. 네.
그럼 좀 그 전에 주장하든지.
880억에 무슨 사연도 좀 공개됐나요?
880억 중에서 뭐 이런 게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다 알아, 장순원 기자. <laughs>
네, 880억 중에서 한 400억 정도는
예.
예.
그 왜 2022년 6개월 공사 중단이 됐잖아요. 그때 이제 6개월이 공사 기간이 늘어나면서 그 리친 홀딩스라는 곳이 이제 예상 못하게 이제 자기네들 사업비 부담이 커졌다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그게 한 400억 원 정도, 400억 원 정도 되고, 그래서 그걸 그러니까 그게 우리 폴트는 아니니까 상가 조합원들이 부담을 해라 라고 했는데 이제 상가 조합 측에서는 그 계산이 잘못됐다.
예. 아. 예.
이게 이제 6개월치의 어떤 사업비 부담이 아니라 그 뭐 과거 3년치의 사업비 부담 엎어서 지금 우리한테 청구했다.
아.
아하.
이것도 공사비 계산 문제군요.
<laughs> 그러네.
그다음에 예를 들어서 이주비 같은 경우에 이제 원래 무이자 이주비로 주기로 했는데,
그러네.
예.
근데 이제 그때 국세청에서 만약에 무이자 이주비, 그러니까 사업비로 조합원들의 이주비 이자를 부담해서 이제 무이자 이주비라고 하는데, 그런 방식으로 하면 이제 그 국세청에서 그건 일종의 이제 조합원들한테 배당 이익을 주는 거니까 거기다 이제 세금을 매겼어요.
세금을 낸다?
그랬더니 그렇게 쓸데없이 세금 내지 말고 그냥 우리 돈으로 낼게. 그러면 사업비 부담 줄잖아.
예.
그걸 나중에 돌려주면 되지. 이렇게 생각하고 했는데 이제 PM사에서 그걸 제대로 안 돌려줘서 뭐 그게 한 200억 원 정도 된다. 뭐 그렇게 계산을 몇 개를 모아보니까 880억 원을 부당하게 조합원들이 부담했다라고 이제 주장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아, 그 계산 똑바로 해보자.
네.
야당에서는 뭔가 좀 비리가 있는 것 같으니 똑바로 계산해
네.
알겠습니다.
보겠다.
그럼 저희가 받아들이기에는 다툼의 여지가 있다. 그러나 누가 잘했는지는 잘 모르겠다는
모르겠다.
네.
상황인데,
네.
근데 지금 불똥이 지금 일반 그냥 아파트 갖고 있는 입주민들한테 튀었다.
근데 그렇죠. 그렇지. 컨설팅 펌은 일단 잔금 주고 나중에 소송해 라는 거고, 그 야당 쪽에서는 무슨 소리야, 다 따져보고 잔금 줄 거야, 잔금 안 줘 라는 얘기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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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맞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중간에 둔촌주공 무슨 협의?
우상혁.
조합, 전체 조합.
네, 조합.
전체 조합은 그래 니들이 알아서 해봐 라고 했더니 이제 컨설팅 그
네. 네.
회사가
네.
회사가 야 니들이 잔금 주겠다고 지금 알아서 보증까지 서놓고 무슨 소리야? 니네 이러면 우리가 니네 소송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지금 가압류를 걸었어요?
네, 맞아요.
현재 어떻게 된 거예요?
아니요, 이제 그러니까 22일 날 총회가 있다고 예정돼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예.
총회에서 그 우리 상가 협의회라는 곳이 이제 상가의 대표 단체가 되고 180억 원을 조합에 기부 체납한다고 하면 그 절차가 진행되면 조합을 상대로 소송하겠다.
네. 네. 소송하겠다.
네.
소송을 하면 조합은 뭐가 문제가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분양자들이나 뭐
되죠?
예.
조합원들의 아파트랑 땅이 이제 일단은 지금 현재로는 조합 명의로 돼 있어요.
아직 개별 등기가 안 됐어요?
현재는 아, 개별 등기 안 됐어요.
개별 등기가 안 됐으니까. 예.
아.
그러니까 거기다 가압류를 걸게 되면 이제 그렇죠.
개별로 가지를 못해요. 내 집으로 되질 못한다.
그렇게 되면 이제 재산권의 제약을 받는다는 거죠.
아, 이 소송 끝날 때까지 등기가 안 나온다?
아.
네.
아.
등기가 안 나오면
물론 근데 뭐 그게 이제 가압류가 되냐 안 되냐는 조금 뭐 양측이 다 달라요, 주장이.
네. 예.
여기 보면 이제 불가능하다는 조금 뭐 물론 이제 우리 상가협의회에서 주장하시는데 가압류를 하려면 일단 채권이 규모 금액이 확정이 돼야 되는데 아직
예.
우리가 얼마 손해봤는지.
그렇죠. 그게 확정이 아직 안 됐다.
그거 계산하는 건데 무슨 손해배상 청구냐?
가압류냐?
그리고 이제 그걸 계산하더라도 이제 PM사가 가져가는 건 맨 나중이니까 아직 정산이 안 됐고, 또 가압류를 하려면 등기에 가압류가 됐다는 사실을 이제 등기해야 되는데 아직 등기부등본이 없는데 어떻게 가압류를 하냐 뭐 이렇게 말씀하시고, 이제 가압류가 가능하다는 거는 이제 우상협이라는 그 야당이 발전기금 180억 원을 지급하겠다는 거는 PM사가 갖고 갈 수익 그 정산금 채권을 부정하는 행위고, 앞서서 말씀드린 대로 조합과 PM은 신의성실 원칙에 따라서 이제 손해배상을 한다고 합의를 했으니까 이건 가압류를 걸
예. 아. 등기가 없는데 어떻게 가압류를 하냐. 야.
이야,
수 있다라고 주장을 하세요.
야, 둘 다 말이 되는 것 같은데.
예.
야.
그리고 뭐
쉽지 않겠다. 저것도 저 재판장도 골치 아프겠다.
야.
제가 뭐 그냥 이해관계가 없는 변호사들 몇 분한테 여쭤봤더니 가압류 가능성이 있을 수는 있다고 하는데, 뭐 그렇게 된다고 해도 이제 우리 상가 협의회 쪽에서 주장하시기는 이제 상가 분양 수익금이 있으니 그걸 공탁을 걸어 놓으면 가압류는 즉시 풀릴 수 있다, 뭐 이렇게 또 주장을 하세요.
예. 그러면 지금 둔촌주공 주민 조합원 입장에서는 내가 총회를 열어서 그 여당 야당을 바꾸는 걸 할지 말지를 결정해야 될 텐데, 총회를 열어서 만약에 그 상가조합의 야당으로 바꿔주면, 투표를 해서 거기 찬성표를 던져서 바꿔주면 내가 가압류가 걸릴 거고, 어?
네. 그렇죠. 네. 네. 네.
가압류는 걸린 대신 내가 거기다 180억을 준다니까 내가 받는 게 있는 거고.
뭐 가구당 300만 원 정도 받을 수 있겠죠.
300만 원?
네.
가구당 300만 원을 받고 내가 일단 가압류를 걸 리스크를 안을 거냐?
네.
아니면 아우 그냥 복잡해 그냥 말자. 그리고 그냥 총회고 뭐고 하지 마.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되는 시점이네요 지금.
뭐 그렇죠. 그 또 그렇기도 하고 고전에 이제 지금 요 총회라는 게 그 조합원들 5분의 1 이상이 이제 발의를 해서 열리는 총회예요.
예.
근데 이제 아까 말씀 주셨듯이 그 PM사에서 이거 요런 거를 가구별로 뿌렸거든요.
네.
요게 이제 <laughs> 껍데기고 빨간 딱지가, 예.
가압류 예정 통지서. 어우 무섭다 저거.
요게 이제 그 내부에 들어있는 내용인데 이런 거 받으시니까 이분들 그 특히 이제 상가 뭐 공사 중단 이런 데 좀 트라우마가 있잖아요.
어우 깜짝 놀라. 예.
그러니까 아 그런 거 복잡해. 우리가 왜 상가 문제에 관여해야 돼?
해야 돼.
뭐 이렇게 생각하셔서 그때 서면 동의, 그러니까 총회를 열기 위한 서면 동의를 하신 분들 중에서 이제 이걸 철회하시는 분들도 조금 생기고 있대요.
그래도 이길 가능성이 있으면 300만 원이 생긴다는 거잖아요.
뭐 그렇죠. 근데
야, 참, 참, 참.
<laughs> 참 진짜 애매하다.
진짜 어렵다, 어려워. 진짜 재건축 진짜 어렵다.
<laughs> 게다가 나는 반대했는데 어쨌든 찬성하는 사람이 많으면 그냥 그렇게 가는 거잖아요.
뭐 그렇죠.
근데 등기가 보통 아파트 다 짓고 나도 등기가 한참 동안 안 나오죠. 이런저런 절차 때문에.
네, 네, 뭐 이전 고시도 하고 뭐 그런 것들.
그리고 뭐 하나 뭐 소송 붙거나 그러면 다른 데도 지금 5년째 안 나와 등기가. 뭐 이런 아파트도.
안 나오면 무슨 큰일이 나요? 등기가 없으면 어때? 내가 그냥 살면 되지. 그럼 무슨 일이 있습니까? 등기가 없으면.
근데 등기가 보통 사고 팔고 하면 그 등기 이전도 해줘야 되고 그러지 않나?
맞습니다.
아, 사고 팔기가 어렵다.
그럼 사고 팔고가 안 되는 건 아닐 거 아니야.
그게 곧 나올 거예요. <laughs>
아, 예를 들면 그런 방식은 있겠죠. 예를 조합원이라고 하면 이제 땅에 대한 권리가 있으니까
음.
예.
그걸 바탕으로 거래는 될 거고.
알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아파트 이거 되게 많아. 그러니까 신축 아파트잖아요.
네?
근데 이제 그럼 신축 아파트니까 전세 매물이 많을 거 아니야.
예.
그래서 신혼부부들이나 누구나 가서 보면 딱 좋아.
들어갔는데,
전세도 매물이 많으니까 싸. 근데 계약하려고 보니까 근데 아시죠?
등기가 없어?
이거 아직 등기 안 나온 거 아시죠? 그러면 신혼부부들은 헉!
네.
뭐야? 이거 해도 되는 거야? 아니야. 이거 몰라요.
그렇지. 그런 생각이 들 것 같은데.
그리고 아파트 처음 사본 분들도 등기가 안 나왔다 그러면 이거 뭐 큰일 난 거야 아니면 뭔지 모르니까 다음 시간에는
이게
네.
아파트가 딱 건축이 되면 등기가 안 나오는 기간이 왜 안 나오는지, 안 나올 때 사고 파는 건 어떤 지장이 있는지 아무 문제가 없는지, 안 나온 상태에서 전월세 들어가는 건 어떤 지장이 있고 어떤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그런 거를 쭉 한번 정리해 주십시오.
이야, 그 진짜 실용적이겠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하여튼 그건 제가 따로 정리를 하고요.
야.
네, 요거 한 시간거리 될 것 같아.
여기 예, 둔촌주공 여기 아파트는 지금 그런 상황이다. 그러니까 일단 총회가 열릴지 안 열릴지 아직은 좀 불확실하고요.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PM사의 어떤 이 가압류 예고 통지문을 보고 조금 이제 생각을 바꾸신 분들이 좀 있고, 만약에 이제 총회가 성회가 된다면 이제 이뤄진다면 거기서 어떤 결정을 하실지는 또 조금 지켜봐야 되죠.
네.
그래서 이제 만약에 총회에서 이 안건이 통과가 된다고 하면 이제 아까 말씀드린 PM사에서 그 조합을 상대로 막 가압류 소송을 아마 진행을 하게 될 거고 그게 안 된다면 소송을 진행하진 않겠죠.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장순원 기자님 잘 들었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